네.
드디어 주간 안데르손의 종영이 바로 이번 주나 다음 주가 되지 않을까 싶은 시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썰호정이 풀어주는 안데르손의 이적 이야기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그간에 있었던 일들, 그리고 그 마지막 마지막 회는 어떤 식으로 펼쳐질 것인지 오늘 서호정 기자한테 자세하게 이야기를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네.
표정, 표정 봐.
하겠습니다. 예.
완전 비장해.
그러니까 아,
아, 지금 머리로 다시 정리를 하고 있어가지고.
<laughs>
네.
자, 그럼 결론을 얘기 드리면, 어, done deal입니다. Done deal.
음, done deal.
던딜.
예, 우리 로마노 씨가 좋아하는 Here we go,
음.
Here we go
음.
Here we go confirmed가 됐고, 어, 안데르손 선수는 어제 에프씨 서울 지정병원에서 메디컬 테스트 받고 아무 이상 없다라는 확인을 받았고요.
confirmed. 네.
어, 뭐, 그 서류상의 작업도 끝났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공식적인 그 발표하고 절차는 월요일에 가질 겁니다.
음. 발표만. 네.
왜냐하면은 에프씨 서울이 이제 수요일에 코리아컵 경기를 치르고 나서 좀 한동안 리그 경기가 휴식이기 때문에 이번 주를 이제 목금 토일을 다 쉬거든요. 그래서 안데르손 선수가 이제 수원 에프씨를 떠나도 팀 훈련을 할 수 있는 곳이 없습니다.
음.
그래서 개인 운동을 하면서 또 주말까지 있을 거고, 월요일에 오전에 어 이제 촬영, 오피셜 영상 촬영, 사진 촬영하고 나서 다 하고 이제 월요일 오후부터 팀 훈련에 들어오는 상황이고요. 단독 보도가 나와서 아시겠지만 안데르손 선수의 반대급부로 이제 수원 에프씨에 가는 것은 돈, 네, 약 십몇억 원의 돈과
음.
윌리안, 예, 이 선수도 사실은 뭐 지난 시즌 초반 전반기까지만 해도 상당히 잘하는 선수였었죠.
그럼요.
예, 과거 경남과 대전에서도 상당히 크랙 역할을 잘했었고, 윌리안 선수 그리고 이시영 선수, 이렇게 두 선수가 가는 거니까 대략적인 가치를 본다고 하면은 이적료로는 한 이십오억 원 이상의 가치가 있지 않나.
와. 오.
K리그 내 거래로는 진짜 메가딜이거든요, 이거.
그러니까요.
에, 뭐,
진짜 안데르손은 진짜 안데르손이구나.
에, 윌리안이 만약에 한창 때였다면은 거의 삼십억 원 가치의 뭐 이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지금 잠깐만요. 테이마사님이 삼만 원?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
아, 지금 큰 이적료 얘기를 했더니 큰 슈퍼챗이 지금.
그러니까요. 큰 돈이 들어왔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뭐 멘트라도 남겨주시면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현금은 십오억 원에 못 미치지만 근접한 금액입니다.
근접한 금액이다.
네.
십오억까지는 아닌데 거의 뭐 십오억에 가깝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에, 원래는 십이억 원으로 얘기되다가 수원에프씨가 조금 더 원한다. 더, 더, 더!
음.
해가지고 조금 조금 올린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음. 사실 그 전까지 진짜 말은 많았잖아요.
어, 안데르손을 영입하기 위해서 이제 실질적인 협상을 하면서 덤볐던 구단이 울산 에이치디, 대전 하나시티즌, 에프씨 서울 세 개 팀이었었고요.
네.
이번 여름에만. 울산 에이치디가 가장 적극적이었죠. 울산은 안데르손을 영입해서 클럽 월드컵에 데려가겠다는 목표가 있었고 지난 겨울부터 이제 영입 작업을 시작을 했는데 이번 여름에 이제 수원에프씨가 바라는 선수 플러스 현금 방식까지도 논의를 했지만 수원에프씨가 이제 바라는 선수가 조현택 선수라고 지금 동아시안컵에 뽑힌 국가대표 선수입니다.
음.
레프트백. 최근에 홍명보호에 소집되는 빈도가 늘어나고 있는 선수죠. 김천 상무에서 굉장히 step up을 하면서 이 선수도 국가대표급으로 올라섰는데 이 선수하고 또 다른 선수에다가 현금을 원한다고 하니까 울산은 조현택은 안 됩니다. 조현택은 우리가 전역 후에 어, 우리가 지금 레프트백 일 옵션으로 쓸 선수다 라고 해서 다른 선수를 제안했는데 수원에프씨가 그 선수는 관심이 없다.
음.
이렇게 해서 결렬이 됐고요. 그 다음이 이제 서울이었는데 그때 이제 나왔던 게 윌리안 조영욱의 현금을 달라. 근데 이제 조영욱 선수가 수원에프씨 행에 대해서 어, 동의하지 않으면서 이것은 어려워졌고 그 사이에 이제 파고들어서 일주일 동안 이제 갔던 게 대전이었죠.
네.
어, 대전은 지금 K리그에서 가장 예, 함, 예, 함영주 회장의 비밀 계좌 비밀번호를 알고 있다라는 농담이 있을 정도로 예, 지금 이적 자금을 많이 쓰고 있는 팀이니까 그래서 그때만 해도 이제 대전으로 가는 게 마치 성사될 것 같이 보였어요.
음. 전. 적극적으로. <laughs> 네. 음.
왜냐하면 양 구단 단장이 합의까지 했었거든요. 이 조건으로 합시다.
오. 직전까지 갔었네요.
오케이.
예.
이 조건으로 합시다. 오케이. 강윤성, 유강현의 십오억. 오케이.
어.
여기서 어,
그런데 여기서 두 단장님이 규정을 몰랐던 거예요.
무슨 규정?
과거에는 구단이 등 떠밀면 갔어야 됐어요.
예.
선수가.
어.
연봉을 일 원이라도 올릴 경우, 네, 그러면은 선수는
네, 네, 네.
선수가
거부권이 없다.
네.
네. 그런데 이제는 <clears throat> 선수는 거부권이 있습니다. 계약에 대한, 자기 계약에 대한 것을 보장받을 수 있는.
음.
그러다 보니까 강윤성 선수나 유강현 선수나 수원에프씨로 향하는 거에 대해서 어, 서울의 조영욱 선수처럼 그렇게 쉽게 동의하지 않는 분위기였고, 뭐 수원에프씨도 두 선수를 만족시킬 만한 어떤 메리트를 주지를 못하면서 이게 계약이 진행이 되지가 않고 일주일 동안 질질 끌면서 온갖 루머만 계속 퍼져 나오는, 뭐 강윤성 선수의 unhappy 뭐 이런 식의 얘기가 나오고, 뭐 구단에서는 강윤성을 뭐 억지로 보내기 위해서 이 군으로 내렸다, 예, 이런 소문까지 나왔고, 어떤 방송에서는 강윤성 연봉까지 공개되면서 강윤성 선수는 그 사실이 아니다라면서 좀 공개적으로 저격하기도 했는데, 그런 식으로 난장판이 되고 두 단장님이 규정도 모른 채 서로 합의를 하고 진행시켰다는 것까지 알려지면서 이게 좀 양구단이 되게 곤란한 상황이 된 거죠.
음. 오. 네.
그러면서 이것도 결렬이 됐습니다.
음.
예, 이것도 결렬이 됐죠.
그러면서 사실상 남은 협상 대상자가 에프씨 서울밖에 없었어요.
음.
예, 근데 이제 에프씨 서울하고 수원 에프씨 사이에서 이제 나온 얘기는 조영욱 선수는 이제 트레이드 딜에 넣기가 어렵다. 왜냐면 이미 한번 거부 의사를 밝혔기 때문에 그럼 다른 선수로 하자. 이러면서 논의를 하다가 결국은 이제 윌리안, 이시영, 현금 이렇게 마무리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지금 계속 뭐 댓글에서 뒷북방 스포츠N플러스 너무 뒷북 방송입니다 이러는데 저 처음 들었어요.
그러니까 예, 자, 네.
<laughs> 죄송합니다.
예.
언제적 이야기 또 하신 이건 이거는 그동안 서호정 기자가 여기서도 그렇고 본인 방송에서도 그렇고 시의성 있게 해오던 얘기를 끝나는 마당이라
<laughs> 네. 네. 그러니까요.
예.
정리하는
지금
뭐 뒷북 방송이라 하시는 분들은 전부 제 멤버십 구독자시겠죠?
거니까.
그럴 수도 있죠.
음.
이게
<laughs> 어,
그렇겠죠?
예,
당연히?
그렇게
예.
어, 당연히
비틀어서 영업을 한다고?
음, 음.
그러시겠죠? 예.
그러니까 어, 총집편입니다.
<laughs>
예.
시즌 마무리에 이제 일 화부터 이십사 화까지 그 이제 총집편 딱 하잖아요.
그런 거죠. 네네.
지금 총집편을 한 오 분에 걸쳐서 제가 한번 쭉 한번 들어봤습니다.
어, 예.
어떤 일이 있었는지.
예. 현다이님이랑 송 엠엠엠 십이님은 제 멤버십에서 못 본 아이디 같은데.
그러니까 예, 예, 예.
<laughs>
<laughs> 예, 멤버십에서 왜냐면 어제 제가 싹 정리를 했었거든요.
멤버십에서 한번. 네. 아,
예, 그런 상황이고 그렇게 됐고, 어, 윌리안 그리고 이시영 선수는 오늘부터 수원 에프씨 선수단에 합류해서 훈련하고 있습니다.
네.
예, 훈련하고 있고요. 안데르손 선수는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월요일부터 이제 에프씨 서울 선수로서 공식 활동을 하게 됩니다.
네.
안데르스 오면은 린가드랑 교통정리를 뭐 어떻게, 사실 교통정리 생각 안 하고 무조건 갖고 싶은 기량이긴 한데.
근데
네, 지금 어쨌든 K리그 원 기준은 여섯 명 보유에 다섯 명을 쓸 수 있는, 예, 동시
네.
음,
기용할 수 있잖아요. 야자는 뭐 확실한 주전이고, 어, 둑스, 클리말라, 린가드, 루카스 거기에 이제 안데르손이 합류를 하는데,
네. 어차피 둑스 클리말라는 선발로 동시에 뛸 일은 없는 것이고.
네, 뭐 그쵸.
네.
둑스, 클리말라 두 선수가 번갈아서 들어갈 것 같고, 린가드와 안데르손의 공존에 대해서는 김기동 감독이 해법을 보여주겠죠.
네. 그래, 그럴, 그래야만 하고.
음,
네.
네.
근데 이게 약간 수원 삼성이 비슷한 딜레마가 있어요.
음.
이 지금 수원 삼성이 앞에 일류 최전방 일류첸코, 그 밑에 약간 섀도우처럼 김지현 선수를 세우기 시작하면서 이 파울리뉴 선수가 측면으로 가게 됐거든요.
음.
근데 파울리뉴 선수 측면에서 자기 기량의 절반 정도밖에 못 보여주는 유형의 선수예요.
음,
그렇게 되면서 요 딜레마가 있는데, 린가드와 안데르손 중에 누군가를 측면으로 보낼 경우에 과연 두 선수가 효과가 막 나 살아날지, 예, 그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음.
그쵸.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영입과 이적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 일단 오피셜들 뜬 것부터 한번 쭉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어떤 소식들이 있었죠?
오피셜 뜬 거.
권경원 귀국했고,
예, 권경원 선수 오늘 떴고요.
네.
예.
뭐 많이 말씀드려왔던 예,
네.
아, 저,
얘기고, 예.
음.
저 사진은 진짜 저거 예식장 아니야?
저 요즘 이제 맞아요.
음.
예.
아, 진짜로?
K리그 팀들이 저렇게 많이 하죠. 그
예.
에.
협약을 맺고 있는 업체를 홍보해 주는 걸 오피셜 사진으로 겸하는데, 그래서 이제 예식장에서 쫙 찍었습니다.
아, 그래요? 음. 신부 사진 찍는 데 아니야.
여러 장
<laughs>
<laughs> 어.
있는데 저것도 있고, 그 뭐 버진로드라고 그러나? 거기 서 있는 것도 있고, 예, 뭐 다양하게 했습니다.
예, 맞아요.
음.
약간 저는 뭐 저 느낌은 제 나름대로 해석은 그랬습니다.
음.
어, 권경원 선수가 사실은 좀 많은 팀을 거쳤잖아요. 국내외에. 여기서 에프씨 안양과 혼인하고 마무리하겠다.
음.
그동안 길었던 많은 연애는 이제 끝.
<laughs> 연애.
여기선 결혼이다.
아. 네.
권경원 선수도 등번호를 전북에서 처음 달았던 번호를 선택했어요.
오.
에, 약간 저는 그것도 기성용 선수처럼 비슷한 의미지 않을까.
예.
그래서 권경원 선수가 계약, 계약도 장기 계약을 했으니까 예, 안양에서 선수 생활 마무리하겠다는 그런 어떤 일종의 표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알겠습니다.
권경원 선수 제가 어제 만나고 왔는데, 뭐 이 기사나 이제 영상 같은 저희 쪽 채널에 얘기는 뭐 나중에 나갈 것이고, 근데 거기에 뭐 지난주에 저희가 안 드린 얘기는 없어요.
음.
비하인드는 다 얘기한 거니까.
네네네.
네. 뭐 근데 이제 권경원 선수의 얘기가 아니고 취재를 좀 해보니까 이제 안양이 권경원이 오면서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를 고민을 해야 되는데, 사실 지난 최근 경기에서 광주를 상대할 때 토마스를 이미 미드필더로 올리면서 권경원 합류 시를 미리 준비하는 것 같은 느낌이 있었거든요.
음. 아.
근데 이제 그날은 솔직히 작동이 잘 안 됐어요.
네.
음.
예, 근데 이제 토마스 수비형 미드필더라는 게 앞으로 얼마나 효과를 볼지 계속 이제 유 감독이 그 방법을 쓸 거라면 어, 그걸 좀 봐야 권경원이 얼마나 전력에 보탬이 되는지를 알 수 있을 것 같고, 좀 얄궂은 건 쓰리백을 유지하지 않고 포백으로 전환하면서 토마스를 미들로 올린다는 거는 권경원이 오면서 전북 시절 뭐 같이 고생했던 사이인 김영찬이 출장 기회가 줄어든다는 뜻이
음.
우리 이경규,
됩니다.
음.
예, 그쵸.
이경규님의 사위.
음.
예.
이경규님이 이제 극대노하는 모습이 또 눈에 선하죠.
<laughs> 지금, 지금 준서님이 이경규, 아, 왜 안양이야?
이게 왜 와가지고 말이야! 막 이렇게. 예, 왜 와가지고 말이야!
<laughs> 음.
뭐, 그건 뭐! 막 이렇게.
어?
음.
<laughs> 딱 눈에 그려지죠?
신대호 시장님이 말이 됩니까?
<laughs>
이러면서.
음.
눈에 그려집니다.
<laughs>
예.
<laughs> 알겠습니다.
그 공교롭게도 그 권경원 선수 입단 오피셜 영상에도 김영찬 선수하고 엄청 반갑게 인사하는
또
음.
장면이 있어요.
어.
예. 그러니까 김영찬 선수가 출근하다가 그 권경원 선수를 발견하고 와가지고 막 하면서 막, 예, 그런 장면이 있는데 어쨌든 또 이렇게 하다 보니까 <laughs> 서로 포지션 경쟁자가 됐네요.
가깝게. 예. 음. 음. 알겠습니다. 또 오피셜 뜬 거는 또 뭐가 있나요?
자, 그리고 잠시만요.
아, 아까 말씀하신 홍시후가 있고요.
네네.
네.
홍시후 선수는 뭐 이제 완전 윙백으로 캐릭터 잡혀가지고 수비수 영입이라고 소개가 되더라고요.
음.
예.
어.
그리고 이제 강원 에프씨가 광주로부터 브라질 출신 국적 수비수 브루노 선수를 영입했습니다.
음.
이건 원래는 어, 광주의 가브리엘 브루노 두 선수를 패키지로 강원이 영입하려고 했다가 가브리엘 선수가 메디컬 테스트에서 탈락을 했죠.
그쵸. 네.
오.
예, 문제가 발생을 해가지고 탈락하면서 계약이 성사가 안 됐는데 일주일 정도가 지나서 브루노 선수만 따로 어, 강원으로 가는 식으로 정리가 됐고, 이거는 왜냐면 광주는 아시다시피 지금 프로축구연맹으로부터 자체 샐러리 캡을 지금 진행하고 있어요.
네네. 그렇죠.
광주가 재정 건전화 제도 위반을 하면서 매달 그리고 이제 선수가 오고 가고의 상황에 따라 가지고 팀 연봉이 딱 지금 프로축구 연맹에 약속한 그 금액을 넘는지 안 넘는지를 계속 보고를 하고 있거든요.
음.
심상민 선수를 임대 영입하며 했기 때문에 거기에 들어가야 되는 연봉을 충당하기 위해서 가브리엘, 브루노 두 선수를 보내려고 했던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게 좌절이 됐, 됐기 때문에 일단 브루노 선수부터 먼저 빼고, 음. 지금 그리고 이제 광주 같은 경우 황재환 선수라고 올해 초에 영입했던 선수를 또 충남 아산으로 이적시켰습니다. 이제 그런 방식을 통해 가지고 좀 심상민 선수의 연봉 부분을 좀 확보를 해가지고 일단은 지금은 그 프로축구 연맹이 한 일종의 샐러리 캡을 또 정상적으로 진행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음.
아사니 딜이 좀 지연이 되고 있잖아요.
네네.
예. 뭐 제가 뭐 다른 해외 구단의 오퍼를 다 아는 건 아니고요. 이재용 감독이 이제 최근에 며칠 전에 제가 물어봤을 때 공개적으로 얘기를 했는데, 어, 음, 아시다시피 처음 접근해온 팀이랑은 잘 안 됐다. 예, 공개적으로 얘기를 했어요.
음. 일본?
예, 그러니까 요코하마로 가는 이적은 빠그라졌다.
예.
뭐 사실상 이런 얘기였고, 하지만 그 뒤로도 우리는 뭐 프로축구연맹이랑 약속한 것 중에 큰 부분이 아산이 팔겠습니다. 봐주십시오. 거의 뭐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음.
중요한 부분이었기 때문에
아, 정확히 설명드리면은 지금 아산이 안 팔아도 됩니다. 아까 얘기해드렸던 그 연봉 샐러리 캡에 아산이 것까지는 오케이예요.
어.
근데 다만 이제 아사히 선수를 팔려고 하는 이유는 올해 광주 에프씨가 프로축구 연맹에 보고한 재정 그 관리 부분에서 이적료 수입을 사십억 원을 만들겠다라는 얘기가 있었거든요.
음.
올해 지금 보면은 광주가 이희균, 허율, 정호연, 그리고 작년에 보냈던 엄지성 선수 분할 이적료, 예, 그게
그게 좀 빨리 들어왔죠.
음.
들어오고 하면서 지금 여차저차 한 삼십몇 억까지 맞춘 상황인데, 거기에 이제 아사히 선수 이적료를 하면은 사십억 원이라는 목표액을 훌쩍 넘어서게 되는 거죠.
네.
예.
그 이적료 때문에 결국은 지금 아사히 선수를 정리하겠다고 한 거였는데 어제 엊그제 코리아컵에서 광주가 이기면서 사 강에 갔잖아요.
그쵸. 음.
그렇죠.
지금 사 강 상대가 부천 에프씨예요. 부천을 낮게 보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광주 입장에서는 괜찮은 대진이고 결승에 갈 확률이 상당히 좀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좋은 대진이죠.
이정효 감독도 광주에서 뭔가 트로피를 들고 싶다라는, 메이저 트로피를 들고 싶다라는 꿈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사니 거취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대화를 해보겠다라고 한 거는 아사니를 남겨서 우승에 도전해보겠다라는 그런 얘기거든요.
음. 네.
그렇게 되려면 제가 볼 때는 아사니 선수가 아닌 다른 선수 한 명을 좀 어느 정도 적당한 이적료로 팔 수 있는 선수를 파는 식으로 대체하지 않을까.
음. 음.
그러면서 아사니 선수하고 합의가 되면은 연말까지 뛰고 우승 도전을 하고 트로피를 들고 아사니 선수는 에프에이로 떠나는 뭐 그런 방식을 할 것 같습니다.
네. 물론 뭐 에프에이컵, 그러니까 코리아컵 트로피를 든다고 해서 뭐 상금이 아사니 이적료만큼 나오고 이런 건 아니지만 아무튼 뭐 우승 또 가치가 있는 것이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우승을 하면은 어쨌든 광주 에프씨라는 팀에 대한 어, 관심이 생기고 거기에서 뭔가 또 이정효 감독이 보니까는 광주와 이정효라는 사람에게 투자를 해달라라고 또 그때 어필을 약간 광고, 자기 광고를 하던데 피알을 하던데 기업 인수라든가 이런
음. 그쵸, 그쵸. 예.
네.
거에 어떤 도화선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광주가 막 힘들고 재정적으로 어렵지만 코리아컵 우승을 했습니다.
음.
이게 또 기사화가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런 기회를 좀 엿보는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묘하게 어, 팔겠습니다 소리를 한 뒤에 아사니 선수가 두 경기에서 일 골 일 도움씩 하면서 두 경기 동안 골 포인트 네 개를 했거든요. 근데 원래 잘하는 선수지만 시즌 개막하고 그 두 경기 직전까지 경기 다 합쳐서 네 골 넣어가지고 포인트 네 개였어요.
음.
근데 그 <laughs> 팝, 팝니다 소리 하고 나서 두 경기 동안 네 개를 한 거예요.
어.
예. 근데 이게 그냥 아사니가 뭐 동기부여가 됐고 이런 차원의 문제라기보다는 아사니의 전술적인 활용이 이준호 감독이 또 있는 남아있는 카드 이것저것 해보다가 요즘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어.
신창무 선수가 선발로 뛰기 시작하면서 아사니랑 합이 되게 잘 맞아서 일 골 일 도움을 주고받으면서 뭐 서로 어시스트도 하고 팀이 좀 합이 잘 맞거든요.
음,
네.
더욱더 아깝겠죠. 아, 아사니 활용법 물론 이제까지 잘 썼지만 이제 진짜로 real finally 알았는데 <laughs> 이거 진짜 무슨 각인데
이제 알았는데. 네. 음. 음.
예, 그렇죠.
아까울 수 있죠.
네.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다고 보여지고요. 그 외에 지금 보면은 그 문지한 선수가 큰 부상을 당하면서 중원에 비상이 걸린 인천이 발빠르게 성남에프씨의 정원진 선수하고 제주 유나이티드, 제주 에스케이의 김건웅 선수를 영입을 해가지고 중원을 좀 보강을 했습니다.
음.
네.
인천도 없는 살림에 최대한 끌어당기면서 이 두 선수를 영입으로 거의 여름 이적 시장은 끝냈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 미드필더 저기 민경현 선수가 군대 가고 지금 문지현 선수가 큰 부상을 당한 공백은 이 두 선수로 메웠고요.
음.
그리고 지금 눈에 띄었던 오피셜은 전남 드래곤즈가 강원에프씨로부터 미드필더 최한솔 선수를 임대 영입.
네.
전남도 약한 부분을 메웠고, 그, 그 경남에프씨가 오늘 작년에 안양에서 활, 활약하면서 승격의 기틀을 마련했던 브라질 공격수 단네이 선수를 또 영입을 했습니다.
음.
음.
이런 정도네요.
알겠, 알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요 질문 하나만 답변을 해드리고 넘어가도록 하죠. 원두재 이름만 지금 한 백이십 번 나온 것 같거든요. 한 시간 동안. 원두재 서울 가나요? 이 질문이 지금 여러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합니다.
아, 오늘 원두재 정마호 저게 인터넷을 뒤덮은 것 같더라고요.
아, 그래요?
K리그 커뮤니티를. 예, 그런 것
어.
음, 그래요.
같더라고요.
둘 다 서울?
둘 다 서울이고 이제, 예, 기성용 자리에 저 둘을 영입하려고 노린다라는 얘기인데, 저는 원두재 선수 쪽은 모르겠고 정마호 선수 쪽은 제가 평소에 그래도 레이더 갖고 있는데 현재로 이, 올 여름에 서울을 갈 일은 아마 없을 것 같다가 제 예상이고, 예, 현재까지 그렇게 적극적으로 오퍼한 K리그 원 팀이 있는 것 같지도 않고, 정마호 선수는 많이들 아실 수도 있지만 아산, 예, K리그 투 아산에서 이번에, 어, 이민성 호에 뽑힌, 그러니까 유 이십이 대표팀에 뽑힌 미드필더인데, 원래 상당히 공격적인 재능도 있는 장신의 발도 좀 잘 쓰는
썰. 네. 음. 음. 네. 음.
음.
그런 선수들이 늘 있죠. 뭐 한국의 야야뚜레가 될 걸로 기대를 받았던 기라성 같은 유망주들이 늘 있었는데, 예,
예, 제이의 기성용, 제이의 홍명보만큼 많은 제이의
음.
예, 제이의 기성용 그 중에 한 명이었는데, 어, 지난 시즌 초반에 되게 주목을 많이 받고, 왜냐면 수원이 이 부로 내려오자마자 정마호한테 한 방 맞고 막 이랬거든요.
기성용.
근데 그러다가 큰 부상 당해가지고 작년에 많이 걸렀어요.
음. 네.
근데 이번 시즌에 돌아왔는데 충남 아산의 팀 사정상 스위퍼로 많이 뛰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네,
백쓰리에서.
음.
예.
이번 시즌은 정확히 미드필더라기에는 컨-, 정체성이 좀 애매해져 있지만, 근데 또 최근에 그 청대 소집됐을 때는 미드필더로 쭉 뛰더라고요.
네.
네, 원래 미드필더입니다.
그러니까 아무튼 오퍼가 세게 온 팀은 없고, 그리고 아마도 남지 않을까.
네, 정마호 선-, 네. 정마호 선수는 원래 기대를 많이 받는 유망주고, 뭐 해외에서도, 해외에서 우리나라의 어지간한 어린 선수들 다 보고 있거든요.
네.
되게 큰 마-, 가능성 있는 마켓으로 봐서 뭐 해외 구단들도 정마호 선수 주시한 선수 중에 하나라서
예.
음.
뭐 당장 좀 섣불리 움직일 것 같진 않다.
음.
저는 일단 모르는 내용이기 때문에 취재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원두재?
예, 원두재 뭐 정마호 에프씨 서울하고 링크돼 있는지는 알아보고, 예, 아마 제 멤버십에 <laughs> 먼저 올리게 되겠지만 알게 되면은 어, 뭐 그게 뭐 시간이 또 걸릴 수가 있으니까요.
음. 네네. 네. <laughs> 네. 음.
예, 다음 주에 스포츠 플러스에서는 뭐 사실 여부에 대해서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원두재 선수에 대해서는 현재 취재가 안 된 상태여서 뭐 드릴 말씀이 더는 없을 것 같고, 월에 삼천구백 원 썰호정 티비 구독하시면은, 어, 저희보다 한 발 더 먼저 아실 수 있다는 거, 그 정보를 제가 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희 감보아 하시는데 감보아는 지금 이제 육 전 육 승.
예, 예.
네.
그리고 아직 발표가 안 났는데 어, 포항의 미드필더 한찬희 선수는 수원에프씨로 임대 이적을 합니다.
음.
근데 임대인데 임대가 종료되면은 한찬희 선수와 포항의 계약이 끝나기 때문에 사실상 에프에이로 되고요.
음.
어, 수원에프씨는 어, 한찬희 선수 보강에 이어서 또 강원에프씨의 이 전천후 공격수인 김경민 선수도 오늘 오후에 영입하는 것으로 결론이 났습니다.
음.
예, 그래서
닭도를 잘하는 선수죠.
음.
예, 굉장히 뭐 폭주기관차 그런 느낌의 선수인데 수원에프씨도 지금 안데르손이 나갔지만 상당히 지금 안현범을 시작으로 해가지고 윌리안, 이시영, 어, 그리고 지금 한찬희, 김경민 이렇게 알차게 보강하면서 지금 잔류하겠다라는 강한 의지를 표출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직은 지금이 약간 소강 상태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히려 국내 이적 시장이 살짝 조금 진, 뭐 이제 진일보한 면이 있고 유럽 시장은 아직까지 예, 예.
아, 이적 시장이요? 어, 최근에 좀 재밌는 소식들이 없지는 않은데 어, 왼쪽 윙어라는 포지션을 포인트로 몇 가지 얘기를 할 수 있거든요. 오늘 되게 재밌는 소식이 나왔는데 어, 이, 니코 윌리엄스, 세계
네.
<laughs>
최고의 왼쪽 윙어 중에 한 명인 스페인 대표팀의 왼쪽 윙어.
네, 네.
이 선수가 소속팀이 아틀레틱 클루브, 흔히 빌바오라고 알려져 있는 그 팀인데 빅클럽이 아니기 때문에 많은 선, 팀들이 이 선수를 노렸어요.
어.
특히 바르셀로나가 적극 구애를 해왔거든요. 그런데 지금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애태우다가 오늘 갑자기 십 년 재계약을 박았어요.
그 팀이랑?
현 소속팀이랑
아틀레틱이랑
어.
재계약 십 년.
어.
축구계에 거의 없는 거거든요.
네.
뼈를 묻겠다 이거지.
어, 그, 예, 그 이적설 때문에 빌바오 시내에 있던 니코 윌리엄스 벽화가 훼손되고 이랬는데 <laughs> 지금
예. 네.
네.
너 배신자 해산했는데 바로 복구. <laughs> 예.
벽화가 아니라 조각상을 만들어야겠네, 이제는. 동상을 만들어야겠네.
그래서 이, 예.
여기 니코 타짜 니코의 이
음.
이번, 그러니까 이미 복구는 했는데 다른 그래피티 한 사람이 와서 했는데 이번에 그 재계약 발표도 니코 본인이 그 형인도 있어요.
<laughs>
이냐키 윌리엄스도 거기서 뛰거든요. 그 형제의 그 벽화 옆에다가 자기 재계약했다고 스프레이를 이렇게 써, 쓰는
예.
어, 진짜로?
걸로 재계약 발표를 했어요. 예.
이냐키 윌리엄스는 가나 대표팀에서
그쵸.
어.
이냐키는 가나고 니코는 스페인 대표인데 이렇게 돼서 어, 닭 쫓던 게 지붕 쳐다본 꼴이 된 팀들이 좀 많은데 왼쪽
뛰고 있죠. 네.
음.
윙어란 테마를 말씀드렸잖아요.
네.
아까 저기 우리가 잠깐 얘기했던 그 안타까운 일을 당한 어, 조타 선수도 최전방과 왼쪽을 오가면서 뛰는 선수입니다.
네네.
그래서 조타 선수가 그렇게 됐기 때문에 리버풀은 이적설이 있던 자신들의 왼쪽 윙어를 아마도 안 팔 것이다.
음.
음.
그래서 리버풀의 루이스 디아스, 코디 학포는 남을 것이 매우 유력해졌고요.
네.
이냐키 윌리엄스는 팀에 남고요.
제이미 기튼스라는 도르트문트 윙어는 첼시로 가는 게 확정이 됐습니다.
음.
최근 보도로 브라이턴의 일본 대표 왼쪽 윙어인 미토마 가오루는 어, 난 클럽 안 가고 그냥 브라이턴에 남고 싶다, 이렇게 보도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바르셀로나를 비롯한 많은 팀들이 왼쪽 윙어를 사고 싶어 했는데 매물들이 한 이틀 사흘 사이에 빠른 속도로 예, 싹 말라가지고 마, 다 마른 건 아니에요.
갑자기 말랐네요. 예. 예.
뭐 마르티넬리, 레앙 진짜 비쌀 것 같지만 뭐 만약에 나오면 호드리고 이런 선수도 있긴 한데 말랐습니다.
음.
그래서 왼쪽 윙어를 보강하고 싶었던 바르셀로나, 바이에른 뮌헨 이런 팀들은 지금 좀 지붕 쳐다보는 개꼴이 되어가고 있죠.
음.
네.
음.
그거 얘기도 한번 해주세요. 차라놀루하고 라우타로.
아, 아 이거는 이제 클럽 월드컵에서 인테르 밀란이 탈락하자마자 인테르 밀란 주장이 이제 아르헨티나 대표인 어, 라우타로 마르티네스인데, 라우타로가 어 근데 똑바로 안 뛰는 애는 필요 없다, 나가려면 나가라, 이런 식으로 익명
네. 어.
주어 없는
익명 저격을 한 거예요.
예.
익명인데 어, 왜 주장이 왜 이러지? 사람들이 생각할 때, 근데 그때 바로 즉시 어, 그 팀의 씨이오 베페 마로타라는 씨이오가 인터뷰에서 아,
발끈하면 범인이지 여기서. 네. 예.
차라놀루야.
차라 저기 라우타로는 주장이라서 이름 익명으로 했는데 내가 말할게, 그거 차라
<laughs>
가자.
차라놀라는 놈인데 나가려면 나가 <laughs> 이렇게 해버린 거예요. 근데 차라놀루는 튀르키예 튀르키예 대표인데 어, 최근에 그 튀르키예 대표인데 어, 클럽 월드컵은 부상 때문에 못 뛰었고 와서 훈련까지 하다가 돌아갔어요.
뭐 그런 경우가 다 있어. 예. 아, 진짜 이탈리아 죽인다 진짜. 음. 음. 음.
근데 뭔가 아, 저놈 저거 안 뛰려고 꼼수 부리네라든지 이적하고 싶어 하네라든지 뭔가 구단 내에서 그런 분위기가 있긴 있나 봐요.
음.
차라놀루가 또 성명서를 내가지고 나는 절대로 이 팀에서 최선을 다하지 않은 적이 없으며 어? 모두가 낭설이고 난 건드리지 마라 뭐 이렇게 성명서도 내고 그래 싸우고 있고.
음.
근데 차라놀루가 사실 뭐 어, 전에 있던 팀을 나갈 때마다 티, 구단이랑 싸우고 좀 얄밉게 나가고 그러긴 했어요.
예.
음.
에이씨 밀란에서 인테르로 갈 때 아주 난리였죠.
예, 라이벌 팀으로 가는데 에프에이로 갔고, 그 전에 저기 어, 레버쿠젠에서 손흥민 선수 동료였죠.
예.
예, 근데 손흥민 선수 먼저 나가고 차라놀루 나갈 때 레버쿠젠 팀이랑 좀 좋지 않았고 뭐 그렇긴 합니다.
어. 음. 알겠습니다. 뭐 한 번 새는 바가지는 계속 새는구나 라는 걸 좀 여기서도 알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 승리와 패배의 순간.